그런데 이 집의 대표 메뉴인 바지락 고추장찌개가 만들어진 특별한 사연이 또 있다고 해요.
제가 시집 들어와서 그 큰 집에서 먹던 음식이 바지락을 그 이제 뭐 시중말로 뭐 짜글이라 그러죠.
네.
근데 그렇게 바지락을 볶아갖고 고추장에다 이제 이 상추나 시금치 쌈을 해서 잡수시더라고요. 그때 당시에. 근데 그게 너무 맛있었어요. 한날은 그 고추장 이거를 풀어가지고 한번 찌개를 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내가 생각해도. <laughs>
네, 선선한 바람이 부는 이 계절, 따뜻한 국물 한 숟갈에 마음까지 녹아들었습니다.
밥 두 그릇 필요하겠어요.
그렇죠. 바지락 고추장찌개는 1인분에 12,000원으로 2인부터 주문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세요. 이렇게 점심까지 든든하게 챙겨 먹은 영흥도 여행의 세 번째 코스는 디저트입니다. 그래서 특별한 공간을 찾았는데요.
어머, 매표소가 있네요. 네. 들어볼까요?
이곳은 기차표를 끊어야 돼요. 그리고 개찰구를 통과하면 특별한 세상이 눈앞에 펼쳐집니다.
야, 고양이 천지네요, 고양이 천지.
아, 또 박혜영 리포터 고양이 좋아하잖아요.
그러니까요.
엄청.
아, 정말 아이들이 다 개냥인 거 있죠? 근데 대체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?
네. 와, 몇 마리예요?
한 100여 마리.
어?
안녕하세요, 사장님.
고양이 세상이네요.
사장님 맞으시죠?
아, 네.
그죠?
네, 안녕하세요.
딱 배도 사장님 같으셔요. 몇 마리나 있어요, 여기?
저희 지금 100마리 아이들 지금 돌보고 있습니다.
우와.
이곳은 단순한 카페라기에는 좀 특별한 온기가 느껴졌어요. 그래서 이 공간에는 어떤 사연이 숨겨져 있을까 궁금해집니다.
<laughs> 다 빵 굽고 있.